먼저 짧게 한 땀 만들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 스티치에서 이전에 했던 스티치 중간을 바늘로 가르면서 이렇게 내보내주세요. 그리고 한 땀 진행하고 또 중간을 가르면서 이렇게 바느질을 진행하는 것이 스플릿 스티치예요. 바늘이 나올 때 실을 가르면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Split back stitch랑은 약간 다르지만 모양이 비슷하니까 둘 다 헷갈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. 참고로 split back stitch는 바늘을 넣을 때 실을 가르는 거예요. 스플릿 스티치는 바늘이 천 밖으로 나올 때 실을 가르는 것입니다.